금년을 시작한 지가 이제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금년 이 마무리까지 마지막 시간까지 우리 오실 수 있도록 우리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1년 동안 건강하게 살으신 우리 성도님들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아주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축하. 우리가 지난 일들을 다 뒤돌아보면 여러 가지 좋은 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주 감사하고 좋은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일들을 생각하면 우리는 감사하고 찬양할 것밖에 없습니다. 건강도 주시고 가족도 주시고 믿음도 주시고 우리의 자녀도 주시고 직장도 주시고 만 가지 은혜를 다 우리가 받았습니다. 그런 점을 생각하면 감사와 찬양밖에 없지만, 그러나 또 다른 측면에서 어두운 면을 본다면 많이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나 지난 날 동안에 어렵고 힘든 거 많이 말할 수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그런 걸 다 따지는 것보다는 좋은 쪽을 많이 생각하는 것이 훨씬 더 은혜가 되는 것 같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감사와 축복을 세워보는 것이 우리에게 훨씬 더 은혜롭고 좋은 일이 됩니다. 저도 뭐 아픈 거, 좋은 거, 뭐 좋지 않은 불편한 거 생각하면 끔찍스럽기도 하고 그렇지. 그렇지만 그걸 뭐 언제 아팠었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언제 아팠었나 생각이 든다고요. 그런 지나간 일들이니까. 그걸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다는 것은 생각하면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말씀은 말이죠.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늘 늘 지켜 인도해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특별히 인도하셔서 애굽에서 가나안 땅까지 인도해 오시고 광야 생활 중에 어려움 중에도 하나님이 보호하셔서 잘 정착하게 하시고 보호해 주셨습니다. 보호해 주셨어요. 그 보호해 주신 일들 중에 그렇게 쭉 오는 동안에 마지막 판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입성을 했습니다. 입성을 해서 거기서 다 땅을 차지하고 살게 됐죠. 그런데 그렇게 하다가 여호수아가 이제 마지막 작별을 해야 할 때가 왔습니다. 그래서 그 작별하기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유언하는 것과 같은 얘기입니다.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유언한다. 그 말씀을 오늘 우리가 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호수아가 죽게 생겼다 이렇게 했을 때 마지막 유언이 뭐였냐? 그러면 오늘 거기 말씀에 보면 15절 끝에 말씀에 보면 그렇습니다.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호와를 섬기겠다 이래. 여호와를 섬기겠다. 다시 여호와만 섬기겠나이다. 시작. 여호와만 섬기겠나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마지막 유언의 얘기는 하나님만 섬기겠다. 그 얘기야. 하나님만 섬기겠다. 한번 다시 이 말씀을 다시 한번 해보세요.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하나님만 잘 섬기겠다는 거야. 하나님만.
이 유언이라는 것은 그 사람의 삶의 가치, 삶의 가치를 얘기하는데 반영하는 것이 유언입니다. 여호수아의 신앙과 삶의 가치를 볼 수 있는 것, 지금 바로 유언의 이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들은 여호수아의 삶을 본받는다고 한다면 그 백성들은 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의 말을 따라서 하나님을 잘 섬기고 살아야 할 사람들입니다. 섬겨가야 할 일들입니다. 여호수아는 그래서 마지막에 그들에게, 백성들에게 준 말씀은 뭐냐면 하나님을 잘 섬기되 성실하고 진정으로 하나님을 섬기라, 이렇게 권면해요. 하나님을 섬기는데 건성으로 섬기지 말고 성실과 진실로 하나님을 잘 섬기십시오 그래요. 왜 그러냐? 그 이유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 있을 때 말이죠. 거기서 우상을 섬기고 다른 이방신을 많이 섬겼습니다. 또 그렇지요. 그 가나안 땅에 와서도 가나안 땅에 사는 사람들이 이 토속 신앙을 가지고 있었어요. 가나안 토속 신앙. 그 토속 신앙을 가지고 있어서 그들의 그 신앙을 따라가면 안 돼요. 애굽에 있을 때 신앙을 따라가면 안 된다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고 하나님만 섬기십시오. 일찍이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탁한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건 뭐냐면 들어가거든 다른 신 섬기지 말고 하나님만 섬기십시오. 아멘. 그렇게 했어요. 그 말을 했어요. 백성들은 그렇게 하기로 약속했습니다. 근데 그 시간이 가면서 보니까 좋아요. 왜 그러냐? 이 사람들은 농사를 안 지어봤단 말이에요. 광야 생활하는 중에 농사를 안 지어봤어요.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갔더니 사람들이 하는 말이 농사 지려면 바알신도 해도 빌어야 돼. 그러니까 그거 해야 된다고. 그래야 비도 오고 농사가 잘 돼요. 이 얘기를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연히 그 신앙을 따라가게 됐어요. 그게 뭐예요? 토속 신앙이라는 거예요. 토속 신앙. 여호수아가 이제 거기서 살면서 마지막에 그에게 주는 건 뭐였냐면 그런 토속 신앙을 따라가면 안 됩니다. 그랬어요. 따라가면 안 되고 하나님만 섬겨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만 섬겨야. 왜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 중에 내 말에 동의하지 아니하고 나는 내대로 가고 싶다. 그러면 가세요. 가서 섬기세요. 그랬어요. 갈 사람은 가세요. 자, 오늘 거기 말씀에 보면 15절 말씀에 보니까 그랬어요. 또 너희는 강 저쪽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15절입니다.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택하라. 그러니까 아무쪼거나 갈라면 가고 내가 말하는 대로 하나님 섬길 사람 남고 섬기고 알아서 하라 이거죠. 알아서 하라. 그런데 그 이방 신들을 섬길 때에 거기에 따르는 결과, 하나님을 섬길 때의 결과, 거기에는 자기가 책임져야 한다.
자기가 책임. 자기가 결정했으니까. 하나님을 섬길 것인가 다른 토속신앙을 섬기고 우상을 섬기는 그런 일들을 따라갈 것인가 하는 것은 자기가 결정하는데, 가려면 가라. 가기는 가되 책임은 네가 져라. 이것이 책임은 네가. 네가 왜 네 자신이 결정한 것이니까 그렇게 살아라. 여러분, 오늘 우리도 그렇지 않아요? 교회 오고 안 오고는 자기가 결정해요. 그렇죠. 오늘 저녁에도 오고 안 오고는 자기가 결정해요. 오늘 여기 못 오고 가족이 여행 가는 것도 자기가 결정해요. 그러나 그 결과는 대해서는 자기가 책임져야 돼. 그렇죠. 뭐 누가 대신 책임져 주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자기가 결정했으니까 자기가 책임져야 해요. 오늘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에게서부터 섬김을 받으실 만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당연히 그렇죠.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잘 인도해 오셨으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섬긴 생활을 감사하고 한 해 동안에 그렇게 믿음으로 왔던 것들을 우리는 감사해야 돼요. 지난 1년 동안 우리도 그렇죠. 뭐 우리 1년 동안에 우리 성도님들 보면 열심히 섬긴 성도도 있고, 그냥 뭐 명목상의 그리스도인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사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렇겠지. 그렇지만 어쨌든 그 끈은 끊어지지 않았어요. 그 끈이 끊어지지 않았다는 것에 감사하세요. 감사해요. 그거 감사해요. 우리 성도들 보면 1년 동안에 여러 가지 있지만 그래도 마지막 하나님으로 더불어 끝을 내고 그리고 기도 중에 새롭게 믿음으로 시작하는 이 시간까지 그래도 그 끈이 끊어지지 않고 왔다는 게 말이에요. 그 실내기 같아가지고 끊어질까 달랑달랑 달랑달랑 하는 그 금방 어떻게 될 것 같은 그런 신앙인 것 같지만 그래도 그 고래 심줄 같이 안 끊어지고 저 왔다고요. 신통하지 않아? 내가 자신을 생각할 때 참 신통하기도 하지. 잘 믿는 사람 놔두고 그렇게 해가지고. 그래 감사한 일이에요. 이 하나님은 그렇게 했더라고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 사람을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이세요. 이 하나님은 우리 가족들이 같이 섬겨야 할 하나님입니다. 가족이 대표로 한 사람만 섬기는 게 아니에요. 이 하나님은 우리 온 가족들이 같이 섬겨야 할 하나님이세요. 그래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겨야 할 대상에 대하여 당위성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 믿음의 일들 중에 나와 내 집은 그랬어요. 내 가족은 그래요. 가족이 하나님이 같이 섬기는 거예요. 가족적으로 새해에는 우리 가족들이 다 꼭 가족이 같이 섬기는 그런 은혜의 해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가족이 같이 섬겨야 돼. 가족이 전도되기를 원하는 우리 성도님들 있죠. 그래서 늘 기도해. 늘 기도하고 애가 터져요. 하나님 꼭 우리 가족 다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해주세요. 그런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아주 포기한 사람도 있어요. 근데 포기하면 안 돼. 그래도 기도해야 돼. 왜? 평생 같이 살아야 하니까. 그래서 살아야 하니까. 그래서 같이 보고 그래서 기도하는. 그래서 그 믿음의 소원이에요. 그래서 가족적으로 섬겨야 할 하나님입니다. 이 여호수아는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나와 내 가족은 하나님만 섬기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믿으면 이렇게 다 갖게 하는 거죠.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지 않게 되면 어떻게 되나? 하나님을 우리 속에 놔두면요, 이런 마음이 생기세요. 하나님이 그 속에 이제 약해져. 우리 마음속에 약해져요. 그러면 우리 마음이 욕심대로 산대. 우리 마음이 어떻게 되냐? 욕심대로, 정욕대로 살게 돼요. 첫 번째가 정욕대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몸을 아무렇게나 정욕대로 가서 사는 거예요. 두 번째가 욕심대로 사는 거예요. 욕심대로. 그래서 순서대로, 순리대로 살지를 아니하고 자꾸 순서를 바꿔서 살고 그러려고 그러죠. 세 번째는 말이죠. 하나님 두기 싫으면 하나님 마음에 두기 싫어해요. 그래서 하나님 두기 싫어해가지고 합당치 못한 삶을 살아요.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하는데 하나님 중심으로 살지를 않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니까 순리가 안 맞죠. 안 맞아요. 이 여호수아는 그동안 그래서 토속에 있는 신앙들, 그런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으로부터 배워가지고 가나안 땅에 들어왔는데 지금까지 살던 그 믿음을 뺏어갈 만한 다른 유혹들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버리라는 거예요. 그걸 다 버리라. 그걸 이제 가치를 살고 그렇게 되면 우리의 삶이 문란하게 돼요. 하나님 중심이 안 되고 다르게 되어지니까 문란하게 돼요. 질서가 안 맞아요. 하나님적인 질서가 안 맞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죠. 하나님은 우리가 생활할 때 하나님이 내 생활을 보고 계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하고, 아, 하나님 안 봐, 내가 그냥 내가 살아, 그렇게 생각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하나님 보고 계신다 생각이 있고, 하나님은 하나님 안 보고 내 삶을 내가 살아, 그런 것하고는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 사람의 생활하는 모습은 많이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사실, 이런 사실들을 이 여호수아는 잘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가 하는 권면의 말은 뭐냐면 하나님만 섬기자 이거죠. 그 차이가 있는 것을 아니까 아는 여호수아는 그것을 백성들에게 가르쳐주면서, 그래서 아, 이 차이가 있으니 꼭 하나님만 섬기고 삽시다 이런 거예요. 하나님만 섬기고 삽시다. 금년에 2017년이 문턱에 올라섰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 시간 문턱에 올라섰는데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나? 하나님만 섬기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같이 저를 따라서 하나님만 섬기며 살겠습니다. 우리 한 가족이 오늘 같이 가족적으로 모였어요. 네? 가족이 앉으시고 가족이 모이고 그랬는데 이 가족적으로 하나님을 우리가 잘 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 우리 향한 마음이 그렇죠. 믿음에 합당하게 성실과 진실로 우리 신앙생활을 잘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말을 들은 백성들이 어떻게 했냐 그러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여호수아의 말을 듣고요, 그 반응을 보이는 것이 있습니다. 그 백성들이 대답해요. 하나님 외에 다른 토속 신앙이나 다른 신들을 섬기지 않겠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아멘 좀 하면 안 좋아? 다시 할게요. 아멘 좀 크게 안 봐요. 없어. 이제 성도들은 우리의 믿음의 일들 중에 가족이 함께 했으니까 다른 신을 섬기다든지 꼭 다른 것 섬기지 말고 토속 신앙이나 다른 것 섬기지 말고 꼭 하나님을 섬깁시다. 그게 결심이에요. 그게 결심이라. 이게 우리 첫 시간에 했어요. 백성들은 왜 하나님을 섬겨야 할까요? 왜 하나님만 섬겨야 하나? 그 이유가 있어요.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쭉 지금까지 인도해 왔어요. 인도해 오셨어요. 하나님께서 인도해 왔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그런 인도해 오신 하나님을 경험했다고요. 느꼈어요. 자, 올 때 말이죠. 출애굽을 하게 하시고 장자의 재앙을 통해서 피의 문설주를 피를 발라서 그 건진 첫째가 건짐을 받는 일들이 있었어요. 나와서 홍해를 건너는 일이 있었어요. 물을 갈라서 육지처럼 건넜어요. 요단강을 물을 갈라가지고 육지처럼 건넜어요. 두 번이나 육지처럼 건넜어요. 바닥 물을 갈라가지고 이렇게 했어요. 그 광야에서 나오니까 한 3일 지나니까 어려워요. 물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반석을 쳐서 물을 내게 했어요. 먹을 것도 주었어요. 그래서 너무 뜨거우니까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했어요. 먹을 것이 없어요. 먹을 것이 없어요. 물이 없어요. 너무 뜨거웠어요. 그래서 먹을 것이 없어요. 그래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또 그들에게 주었어요. 이렇게 했어요. 그런데 40년 동안을 살았는데 성경의 기록에 의하면 옷이 헤어지지 않았다 그랬어요. 신도 헤어지지 않았다 그랬어요. 그동안에 이들이 전 40년 동안을 지내오는 동안에 애굽도 아말렉도 또 가나안 원주민들도 전쟁을 하는 쳐들어오고 괴롭게 하는 일들이 있었어요. 그런데도 하나님 그들을 다 보호해 줬어요. 이 사실을 이들은 기억하고 있어요.
그 사실을 기억하고 있는 한 하나님을 등질 수가 없어요. 왜 하나님을 그렇게 꼭 하나님만 섬기고 가야 하나? 그렇게부터 과정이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래요. 여러분, 오늘 우리 성도들 지난 1년 동안도 우리를 인도해 주셨잖아요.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어요. 우리 가정에 이렇게 자녀들도 인도하시고 우리의 생활도 인도하시고 믿음도 인도하시고 쫙 했어요. 제가 우리 성도들을 기도하면서 쭉 보아왔는데 내가 거의 다 우리 성도들 증인인데 나는 그런 일 없었는데요. 그렇게 말을 못 할 거예요. 그러면 청문회에 앉아야 돼. 청문회에 앉아야 돼. 내가 제 이 담임 목사가 대부분 다 알아요. 거의 안다고. 그런데 나는 그런 일 없는데요. 그러면 <laughs> 안 된다고요. 오리발 내밀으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그렇게 여기까지 인도해 오셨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 그걸 기억하고 있는 한 하나님을 섬겨야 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그렇게 하겠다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은 섬겨야 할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이 시간에 우리가 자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 지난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문제도 풀어주시기도 하시고 오늘 우리의 믿음에 대하여 경험케 해 오셨는데 내 믿음의 일들은 어떤 일이 있었는가? 우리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쭉 이렇게 했는데 내 믿음은 어떤 변화가 있었는가? 이걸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또 있어요. 내가 계획하고 시작했던 일들이 1년 동안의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세워진 일들은 어떤 일이 있는가 하는 것이죠. 세 번째, 그런 과정의 일들을 통해서 경험해 볼 때 하나님이 나에게 이루어 주신 일은 무엇이 있는가요? 이런 일들을 오늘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일들을 쭉 생각해 보면 아, 이건 내 혼자 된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동안에 살아왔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살았어요. 그런데 이러한 일련의 지금 좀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은 쭉 과정을 통해서 볼 때 하나님이 이루신 그 일들을 내가 스스로 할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어요. 내가 스스로 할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사실을 기억하고 있는 한 하나님을 믿어야 되죠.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여러분, 엊그저께 어떤 분 목사님하고 한번 통화를 했는데요. 저는 통화를 했는데 다른 분이 그분을 칭찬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통화가 어떻게 해서 통화가 됐어요. 통화가 됐는데 자기 어머니가 치매래요. 치매. 완전 치매라는 말. 완전 치매인데 그 치매에 대해서 저한테 전화를 한참 설명하더라고요. 이렇게 쭉 설명. 어떤 때는 얌전했다가, 어떤 때는 막 말했다가, 어떤 때는 밥 안 준다고 막 그랬다가, 어떤 때는 또 밥 많이 먹었다고 맨날 먹었다고 했다가, 어떤 때는 또 배설물을 딱 발랐다가, 또 쌌다가, 또 아무렇지나 안 했다가, 와 이렇게 막 변한다더라고. 근데 목사님 저보고 그래요. 목사님, 그 어머니 요양원이나 이런 데 보내시면 어때요? 그랬더니 아니 그냥 뭐 집에서 모세요. 그런데 제일 복잡한 게 뭐 내놓을 때가 문제예요. <laughs> 그러더라. 그런데 그분 말이 어머니가 많이 불편할수록 시가 써진대요. 어머니가 좀 좋아지니까 시가 좀 덜 써져요. 어머니가 많이 편찮으시고 상태가 안 좋을 때는 시를 많이 썼는데 시상이 덜 떠올라요. 그래. 참 귀한 일이죠. 그 과정의 일들을 생각할 때 하나님의 생각. 그럼 아내한테 안 시킨대, 자기한테. 자기 어머니니까. 귀하잖아요. 그래 하나님. 그래서 그 하나님 어머니를 참 섬긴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 광야에서 군사도 없고 힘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그 일을 다 승리하게 해주시기도 하셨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겠다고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실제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게 됐습니다. 이것을 기억하는 사람들은 하나님만 섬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지난 일들을 생각한다면 내가 적어도 1년 동안을 살아오면서 하나님이 나를 여기까지 인도했다 하는 것을 시인하게 한다면 하나님을 섬길 수밖에 없죠. 그렇지 않겠어요? 그렇죠. 부모님의 그런 모든 수고와 일들을 생각하고 감사하게 여긴다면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분처럼 그렇게 감사하면 시상이 떠오른다는 거예요. 시상이 떠오른다. 아니 힘든데 시상이 떠오른다. 건강이 좀 좋아지니까 시상이 떠오르지 잘 않는다고 그래요. 그래서 시를 많이 써야 된다. 오늘 우리도 주님이 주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건 많이 있지요. 건강도 주시고 믿음도 주시고 교회를 섬기는 일도 주시고 직장도 주시고 그랬어요. 사업장도 주시고 가족도 주시고 가정생활도 하게 하시고 자녀도 주시고 이웃도 만나게 해주시고 우리 좋은 믿음의 사람들, 구역 성도들도 선교위원들도 만나게 하시고 이런 옆자리에 오늘 저녁 같이 앉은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죠. 하나님의 은혜예요.
오늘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여러분 꼭 안 좋아서 중풍이 들어갖고 털럭털럭 이렇게 됐다가 일어나야 꼭 속이 시원하겠어. 건강하게 온 것만 해도 감사하죠. 우리 사랑하는 우리 교회 성도들의 자녀들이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도 외지에 나가서 대학을 다니며 공부하는 자녀들의 모습을 보고 그들이 돌아와서 목사님 나 저 왔습니다 하고 인사하는 모습을 보면 눈물겨워요. 그때는 눈물 감추니라고 저도 애를 써요. 왜? 너무너무 기특하잖아요. 너무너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녀들인 것을 생각할 때 얼마나 감사해요. 그렇잖아요. 우리 자녀들이 어린 자녀들이지만 그런 믿음의 삶 모습. 그런데 이 복을 생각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당연하고 금년에 꼭 하나님 잘 섬겼습니다. 우리의 삶과 생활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유일한 분이신 것을 믿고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적어도 우리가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이거 한번 다시 한번 두 번만 다시 두 번만 하고 그랬어요. 두 번만 다시 하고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금년에 하나님만 열심히 섬기겠습니다. 한번 해보겠어요. 시작. 금년에 하나님만 열심히 섬기겠습니다. 다시요. 금년에 하나님만 열심히 섬기겠습니다. 이런 거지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믿는다고 하고 열심히 믿고 오늘 우리는 신앙생활도 잘하고 그렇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2017년도에 하나님 잘 섬기는 사람들에게 큰 은혜를 주시고 믿음의 역사도 함께 하시고 한참 살다 보면 2017년을 살다 보면 그렇게 느낄 때도 있을 거예요. 내가 한참 살다 보니까 내가 미쳤지. 지금 보니까 내가 옛날하고는 완전히 달라져 버렸다니까. 미쳤다니까. 한참 미쳤어 보니까. 그렇게 좀 됐으면 좋겠어요. 바울 사도는 우리에게 말하겠어요. 내가 다 여러분들이 내가 포송줄에 묶인 것만 빼놓고는 다 나처럼 됐으면 좋겠어요. 그랬어요. 그게 뭐예요? 우리는 포송줄 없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다 우리도 그렇게 바울 사도처럼 예수의 잘 믿는 성도 되었으면 좋겠어요. 믿음으로 살았으면 좋겠어요. 금년 한 해가 하나님의 축복의 한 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